샤롬. 듣는 말씀 들린 말씀 패스터 샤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팔 장 말씀이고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한 여인의 죽은 아들을 살려준 일이 있었는데 그 아이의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었다. 부인은 가족을 데리고 이곳을 떠나서 가족이 몸부쳐 살만한 곳으로 가서 지내시오. 주님께서 기근을 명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일곱 해 동안 기근이 들 것이요. 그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이 한 그 말을 따라서 온 가족과 함께 일곱 해 동안 블레셋 땅에 가서 몸부쳐 살았다. 아멘. 오늘 말씀에는 열왕기하 사 장에서 보았던 수넴 여인이 다시 등장합니다. 아시죠? 엘리사에게 먹을 양식과 거처를 제공하며 섬겼던 이 수넴 여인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잖아요. 그런데 그 아이가 죽게 되었고 엘리사가 그 아이를 살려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죠. 그런데 엘리사가 오늘은 그 수넴 여인에게 칠 년 동안 기근이 심할 것이니 몸부쳐 살만한 다른 곳을 찾아 머물라 알려줍니다. 그래서 수넴 여인은 고향을 떠나 블레셋 땅에서 칠 년을 거하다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 짧은 구절 사이에 칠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막상 돌아와 보니 칠 년 동안 자신이 살던 집과 땅은 다른 이의 손에 있었고 돌려주지 않으려 했나 봅니다. 칠 년 동안 집과 밭을 비웠으니 누군가가 이 수넴 여인의 땅을 점유하여 사용했던 것이죠. 수넴 여인은 왕을 찾아갑니다. 때마침 그때 왕은 엘리사의 시종인 게하시와 함께 있었습니다. 아마 게하시가 나병에 걸리기 전에 일어난 일인 듯합니다. 어찌되었든 게하시가 왕과 함께 엘리사가 행한 기적들을 나누고 있었는데 때마침 그 기적의 주인공인 수넴 여인이 등장한 것이죠. 그래서 게하시가 이 여인이 바로 그 기적의 주인공이며 그의 아들이 부활을 경험한 자라고 소개합니다. 수넴 여인은 그간 있었던 일을 말하며 자기 집과 소유를 돌려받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왕에게 호소합니다.
이에 왕은 그 수넴 여인의 집과 밭을 모두 돌려받을 수 있도록 하라고 명령합니다. 칠 절부터는 장면을 달리하여 엘리사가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쿠스에 갔을 때 일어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쿠스에 갔을 때 때마침 시리아의 왕 벤하닷이 병에 걸렸는데 왕이 엘리사가 이곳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군대 장관 하사엘에게 예물을 주면서 엘리사를 찾아가 자신의 병이 나을 수 있는지 물어보라고 합니다. 이것을 보면 엘리사는 이스라엘 전역뿐만 아니라 시리아에서도 존경받는 예언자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엘리사를 찾아온 하사엘은 왕의 병이 나을 수 있는지 물었고 엘리사는 왕의 병이 나을 것이지만 반드시 죽을 것이라 예언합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하사엘의 얼굴을 쳐다보고 있다가 갑자기 큰 울음을 터뜨립니다. 자기 얼굴을 빤히 쳐다보고 있던 엘리사가 통곡하며 우니까 하사엘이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그래서 왜 우시냐고 묻습니다. 그때 엘리사는 하사엘에게 하사엘, 당신이 시리아의 왕이 될 것이고 왕이 된 이후에 이스라엘 자손의 요새에 불을 지르고 젊은이들을 칼로 살해하고 어린아이들을 메어쳐 죽이고 임신한 여인의 배를 가를 것이라 예언합니다. 하사엘이 이스라엘에게 행할 비참한 일들을 미리 본 것이죠. 하사엘은 자신과 같은 미천한 개가 어찌 그런 일을 할 수 있겠냐고 하였지만 엘리사는 주님께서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신다고 말합니다. 이제 왕에게 돌아온 하사엘은 왕의 병이 나을 것이라 말했다고 보고하며 집으로 돌아갔고 그 다음날 이 하사엘이 젖은 담요로 왕의 얼굴을 덮어 살해한 이후에 시리아의 왕이 됩니다. 십육 절부터는 남유다 여호사밧의 뒤를 이어 여호람이 왕이 되었으나 우상을 계속 숭배하였다는 내용과 에돔 족속이 반역에 성공하였음, 그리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연합하여 시리아 군대와 싸웠지만 패배하였고 북이스라엘의 요람왕이 다쳤다는 내용으로 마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들으시면서 어떤 말씀이 기억나시나요? 저는 미리 알려주셔서 준비케 하시는 하나님이 기억에 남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수넴 여인과 그의 아들은 비록 많은 땅을 소유한 부자였지만 칠 년의 가뭄을 버티기 힘들었을 겁니다. 엘리사는 그들에게 미리 알게 하여 대비할 수 있도록 하지요. 그리고 수넴 여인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블레셋 땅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칠 년을 무사히 보내고 귀향할 수 있었죠. 엘리사는 또한 시리아 군대 장관 하사엘의 얼굴을 보았을 때 그를 통해 이스라엘이 겪을 고통을 미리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죠. 하나님은 당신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기도하는 자들에게 장래의 일을 알게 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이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 기도할 때에 고난 가운데 숨겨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게 되므로 마음의 평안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듣는 말씀 들린 말씀 김종희 목사였습니다. 샬롬.